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찬양드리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433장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찬양드리겠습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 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맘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또한 주님께서 이 시간 이 자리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오늘도 주 앞에 나와서 또한 찬양하며 또 말씀 듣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이 자리를 통하여서 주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들 가운데에 오늘 하루 승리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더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온전히 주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으로서 오늘 하루가 복된 하루가 될 줄로 믿사옵나이다. 우리가 이 시간 또한 목사님을 통하여서 귀한 은혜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성령께서 목사님 가운데에 지혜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고 말씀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 말씀 듣는 우리 모두가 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또 변화되고 깨우쳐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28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같이 봅니다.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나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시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제자의 전제 조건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을 감당하셨어요. 예수님의 사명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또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거지요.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사명을 주십니다. 그 사명은 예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잘 인도해가는 사명입니다. 그런데 이 사명을 감당하는 전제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예수님의 사람으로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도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내 인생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명 감당의 인생으로 살 때에 우리는 의미 있는 삶을 살고 가치 있는 삶을 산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 낼 때에 우리의 인생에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그 인생은 들어가 보면 하나님의 뜻과 다르기 때문에 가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 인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인생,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준 사명을 감당하는 인생, 그 인생이 가치가 있는데 그 가치 있는 인생을 사는 비결은 뭐냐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이 사명을 감당할 때는 내 능력으로 안 된다, 성령의 능력을 입어야 된다 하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사단은 우리를 늘 시험하고 있습니다. 밀가부르듯 우리를 까부르려고 계속적으로 다가오는 거지요. 사단의 끊임없는 도전과 사단의 끊임없는 시험은 계속되고 있다. 이걸 주님이 말씀하시고 이 사단의 시험으로부터 이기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명 감당함에 있어서 가장 먼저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된다. 세상의 일은 내 힘으로 조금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영적인 일에 있어서만큼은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야 되고 성령의 능력을 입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갑니다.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건데 성령의 능력을 힘입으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루를 살면 사단은 수없는 모양으로 여러분을 공격합니다. 우리가 보이는 옆에 사람을 통해서 나를 공격할 수도 있고, 또 보이지 않는 여러 가지 조건과 환경을 통해서 나를 공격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 모든 공격으로부터 이겨낼 수 있는 길은 성령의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는 이겨낼 수 있다. 오늘 여러분 하루가 또 시작됐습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의 제자로 하루를 살아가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새벽기도 나오는 이유가 뭡니까? 그날 말씀 받고 그날 하나님 백성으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내일을 살기 위해서 나온 게 아닙니다. 언제 살기 위해서 나왔다고요? 오늘을 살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우리에게는 오늘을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 나왔다. 그럼 오늘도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산다. 이것이 첫 번째 조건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여러분 주변에서 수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고 삽니다. 좋은 사람만 만나면 좋겠는데 어떨 때는 나하고 전혀 맞지 않는 사람, 또 내 성격을 긁어놓는 사람, 수없이 도전하는 사람 많이 만나게 돼요. 그때에 내 능력으로 이기는 게 아니라 누구 능력으로 이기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기라고요. 그 순간에 나오는 대로 다 말 뱉지 말고, 나오는 대로 성격 다 부리지 말고, 내가 나오는 대로 사람과 싸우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내하고 견디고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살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성령이 함께 하셔서 오늘 많은 사람과 대화할 때, 관계를 맺으면서 살 때, 내가 또 그 사람을 온전히 교제하며 살 때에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사랑하며 관용하며 인내하며 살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첫 번째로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주님이 주신 능력이에요. 두 번째는 뭐냐면 돌이키라는 거예요. 우리가 돌이킨 후에 너는 내가 준 사명을 감당하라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에 나와 있는 것이 바로 그건데, 뭘 돌이키라는 겁니까? 지금 베드로 네가 주인 되어 있는 거 돌이키라는 거예요. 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사명을 줄 때에 어떤 마음이냐면 누가 크냐 하는 것을 계속 생각하고 있고, 아무리 주님이 가르쳐도 이걸 벗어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너희들 누가 크냐가 아니고 섬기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을 해도 그걸 알아듣기는 하는데 현실적인 삶으로 딱 들어가면 금세 경쟁이 붙고 누가 크냐가 재지고 벌써 내가 다른 사람보다 위에 있어야 되고 더 많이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식당에 한번 가보십시오. 식당에 가면 숟가락 하나 놓는 것 가지고도 경쟁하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숟가락 놓을 것이냐, 누가 젓가락 놓을 것이냐, 누가 또 안쪽에 앉고 누가 상석에 앉을 것이냐, 이거 가지고도 마음속에 이미 다 정해놓고 들어갑니다. 이거 버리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거에 붙들려 있어가지고는 절대 예수 제자가 못 된다는 거예요. 이미 나는 거기에서부터 뭐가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치열한 경쟁이 시작되고 있는 거고, 다른 사람을 이기고자 하는 그러한 사람과의 경쟁이 이미 붙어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교회 안에서까지도 그거를 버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너희가 돌이키라는 거예요. 누가 크냐, 또 섬기는 자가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섬김을 받는 자가 되려고 하는 그 모든 것에서 돌이키라는 거예요. 로마식 삶에서 돌이켜서 그리스도인식 삶으로 나가라는 겁니다. 이게 안 되면 너희는 사명 감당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기독교가 왜 기독교답지 못하냐? 신앙적 지식으로는 다 알아요. 예수님이 뭘 가르쳤는지 다 압니다. 십자가가 뭔지, 사랑이 뭔지, 섬김이 뭔지 다 알아요. 그렇지만 들어가 보면 섬기는 자가 아니라 섬김을 받는 자예요. 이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엄밀히 한번 들어가 보세요. 우리 교회는 그래도 그게 없어요. 그걸로 하지 않지만 서울에 조금 큰 교회 한번 가보십시오. 가장 치열한 봉사의 위치가 어딘지 아십니까? 가장 치열한 봉사의 위치는 주차 관리입니다. 주차 관리를 서야 사람들한테 눈도장이 찍히고 사람들의 또 그 교회에서 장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대통령 한 사람도 어느 교회 주차 관리했다고 다 그러잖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섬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봉사는, 하나님의 헌신은 섬기는 것이고 낮아지는 것이고 누가 크냐가 아니라 누가 정말 밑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느냐 하는 것인데, 궁극적으로 안에 들어가 보면 치열한 경쟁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있는 한은 아무리 헌신을 모양을 내도 헌신 아닙니다. 주의 제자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들이 우리 기독교가 왜 지금 다 타락해 갖고 죽어가고 있느냐? 헌신의 모양을 본뜬 치열한 경쟁이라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나가서 연탄봉사하고 뭐하고 다 하지만 들어가 보세요. 교회끼리 경쟁이에요. 이거 버리지 않으면 진짜 헌신은 아닌 거예요. 우리는 우리를 속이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맞이하면서 다시 돌아보라. 왜 기독교가 사회로부터 해줄 거 다 해주고 인정받지 못하느냐. 지금 우리나라만 해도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사회활동 기독교인들이 한 60%를 합니다. 기독교가 하지 않으면 돌아가질 않아요. 그런데 그렇게 해주고 나서 왜 인정받지 못하느냐? 이거를 우리가 진짜 밑바닥에서 해주는 게 아니라 기독교를 드러내기 위한 거예요. 내 교회를 키워야 되고 우리 세력을 넓혀야 되고 우리를 드러내야 되는 그 모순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정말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교회가 여기서 연탄 배달하고 있어요. 다른 교회가 와서 연탄 배달하면 싸움 납니다. 그걸 잘했다고 어서 오시라고 해야 되는데 싸움 나는 것이 현실이에요. 이게 잘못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돌이키라는 거예요. 돌이키라는 건 뭘 돌이키냐? 인간이 주인된 로마식 사고를 돌이키라는 겁니다. 로마는 치열한 경쟁입니다. 그리고 들어가 보면 내 유익이에요. 이거를 빨리 빼고 하나님이 주인된 삶으로 돌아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된 순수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돌이켜야 내가 너희에게 준 사명을 감당해낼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반드시 주의 제자는 사명을 감당할 때 가치가 있다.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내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다. 그리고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된 참 그리스도인으로 돌이킬 때에 사명 감당이 있다. 이거를 깨달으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가 또 시작됐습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 제자로 살아야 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예수 제자로 살 때에 하늘의 상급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제자로 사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처럼 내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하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또 모든 인간관계, 사회생활에 있어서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라. 그리고 두 번째는 돌이키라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속한 사람으로 살아서 그들을 섬기고 인도해가고 깨닫게 하는 사명 감당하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루가 주어졌는데 그 하루가 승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또한 오늘 하루도 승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하루를 우리에게 주신 것은 참으로 감사하고 또 사명을 감당하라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있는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요 주의 능력으로 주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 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주인 되어 주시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축복의 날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 귀한 예물 올립니다. 1000번째 감사예물 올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연락하셔서 기도마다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온전히 저들의 모든 발걸음과 가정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주의 사명 감당하기를 원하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